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삼백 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어, 우리가 지금 이 솔로몬의 부유함에 대해서 큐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분이 이 본문을 묵상하시다가 그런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엄청난 물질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물질이 복입니까? 저주입니까? 그러니까 이 부유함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드릴 수 있는 답이 뭐냐면 이 물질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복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청렴을 가르치지 금욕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을 보시면 마치 시중에 나온 옷 중에 가장 싼 옷을 입고 마트에 있는 채소 중에 가장 싸고 상한 채소를 먹는 게 그게 의로움인 것처럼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매사에 가장 싼 걸 찾아다니는 그 자체는 의로움도 아니고요, 성경의 가르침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만큼의 소득을 주시는데 그 소득은 반드시 정확한 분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분배의 시작이 어디냐면 태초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이 창세기적 고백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백이 있는 사람은 내 손에 들어온 물질이 전부 다 내 것이 아니라는 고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세기적 고백이 있는 사람은 물질을 분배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릴 것을 떼고 그 다음에 이웃과 나눌 것, 나눌 것을 떼고 그리고 남는 돈은 그건 내 자율에 속한 돈이에요. 그런데 내가 받은 소득을 이렇게 삼 등분을 했을 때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면 그때는 내 주제에 맞춰서 싼 걸 먹기도 하고 싼 옷을 입기도 하고 뭐 필요한 것만 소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을 이 정도만 주신 것은 그 내 구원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자기 연민이나 열등감에 빠질 필요가 없고요. 그냥 주님이 살으라는 만큼 순종해서 욕심 없이 지혜롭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분명히 주신 물질에서 하나님께 드릴 것을 정직하게 구별했어요. 그리고 이웃과 나눌 것도 넉넉히 구별했어요. 그런데도 나에게 쓸 것이 좀 많이 남았다고 하죠. 그러면 많이 쓰세요. 아니 왜 돈이 있는데 가장 싼 걸 입고 가장 싼 걸 먹습니까? 그러니까 닭고기만큼의 돈만 남았으면 닭 드시고 돼지고기 먹을, 먹을 정도가 남았으면 돼지 드세요. 그런데 소고기 먹을 돈까지 남았다. 그러면 소 드세요. 그리고 더 남았으면 한우 드세요. 그러니까 그런 걸 먹어야지 뭐 한우 농가도 살아나고 또 고용도 창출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인간은요, 실용적이기만 한 존재가 아니라 심미적인 존재이기도 하기 때문에 돈이 없는 분들은 밖을 나가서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만물을 무료로 구경하세요. 조금만 나가면 하나님이 무료로 베풀어 놓으신 산도 있고 꽃도 있고 우주도 있습니다. 공짜로 다 즐기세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돈이 좀 더 있다. 그러면 집안에 그림을 사서 걸어놔도 되고 꽃을 사서 꽂아놔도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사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 십삼 절을 보면 솔로몬이 한 해 걷어들였던 세금이 육백육십육 달란트라고 하는데 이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육육육이 아닙니다. 그쪽하고 연결시키지 마세요. 그냥 솔로몬이 걷었던 세금이 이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라고 하면 이게 금 이십삼 점 삼 톤에 해당하는 금액인데 이걸 최근 가치로 환산하면요, 이게 일조 정도 되는 가치더라고요.
그런데 거기다가 솔로몬이 무역으로 번 돈에 다른 나라 왕과 만나서 상담으로 벌었던 돈이 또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땠겠어요? 솔로몬이 번 돈에서 하나님께 드리고 백성을 돌보는 데 썼는데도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엄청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돈을 어디에 썼겠습니까? 십오 절을 보면 이 금으로 금방패 이백 개를 만들고 작은 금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는데 설마 이게 전투용으로 만든 방패겠습니까? 아니겠죠. 여러분, 금은 재질 자체가 물렁하고 너무 무겁기 때문에 이걸 전투용으로는 쓸 수가, 쓸 수가 없어요. 이걸 만든 이유가 뭐냐면 외국에서 손님이 왔을 때 나라의 국력을 과시하는 의전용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관상용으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왕 장식용으로 만드는 거 가장 좋은 금으로 만든 거예요. 보기 좋게. 또 솔로몬이 자기 의자는 상아로 만들고 그 옆에 있는 사자상을 만들고 그 주변에 있는 나무도 백향목이라는 최고급 나무를 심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요, 이 소비를 말할 때 이걸 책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솔로몬이 떼야 될 것을 구별해야 될 것을 다 구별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에게 주신 것에서 드려야 될 것과 나눠야 될 것을 정직히 구별했는데 그래도 돈이 많이 남았다. 그러면 쓰세요. 여러분, 그런 소비는 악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솔로몬이 오늘 소비를 하는데 그런데 이 소비에 타락하는 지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한데요. 오늘 소비의 타락을 결정하는 지점이 뭐냐? 한번 들어보세요. 이 돈은 아주 단순하지만 지극히 권능이 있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돈은요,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을 모두 살 수 있는 대단한 권능이 있어요. 그렇죠. 제가 생각할 때 사랑도요, 이제는 돈 주고 살 수 있고요. 돈이 있으면 사람 몸 안에서 늙어버린 장기도 새 것으로 교체할 수 있고요. 심지어 피도 더러운 피에서 젊고 신선한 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질 중에 본질이라고 하는, 하는 인간의 수명도요, 이젠 돈 주고 늘릴 수 있어요. 여러분, 돈은요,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라면 뭐든지 살 수 있는 막강한 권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돈을 위해서라면 내가 가진 어떤 것도 팔 수 있어요. 돈은요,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사요. 그러니까 이 돈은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살 수 있고 돈을 얻기 위해서라면요, 뭐든지 팔 수 있는 대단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 돈에 대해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한 가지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사 장을 보면 마귀가 예수님께 던졌던 세 가지 시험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유심히 볼 건 세 번째 시험이에요.
이게 이제 돈에 대한 시험인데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간 다음에 천하 만국을 보여주고 그 영광을 쭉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돈으로 살 수 있는 좋은 것들을 다 보여줘요, 마귀가. 그런데 이걸 다 보여주고 마귀가 예수님께 요구한 게 딱 하나인데 이게 굉장히 이상해요. 그게 뭡니까? 누가복음 사 장 칠 절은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네가 나에게 절을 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되게 이상하지 않으세요? 솔직히 그 많은 재물과 영광의 대가가 절 한번 하는 거라면 이 대가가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굉장히 무서운 함정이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 사탄이 돈 앞에서 절을 한번 하라고 할 때 이 절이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 여러분, 반대로 사람이 돈 앞에서 절하지 않는다는 것은 돈의 위치를 설정하는 거예요. 신자가 돈에게 절하지 않는 한 돈의 위치는 말씀 아래에 위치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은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전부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돈은 뭔가를 빨아들일, 빨아들일 때 선악을 구분하지 않아요. 그냥 돈이라는 것은 그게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전부 살 수 있는 능력 그 자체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분명히 돈은 모든 걸 살 수 있는 권능이 있어요. 그런데 세상에는 절대 사면 안 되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돈이 있으면요, 그 돈으로 이성의 감정을 제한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게 뭐냐? 한 남자의 인생에서 돈은 한 여자에게만 써야 되는 거예요. 내 돈을요, 한 여자의 마음을 사는 데서만 쓸 때 그 소비를 헌신이라고 하고 그 소비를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수입을 여러 여자에게 나누고 그 여자의 감정을 사는 데 쓸 때 성경은 그 소비를요, 음란이나 부정이라고 한단 말이죠. 이렇게 분명히 돈이라는 권능으로 여러 이성의 마음을 살 수 있고 그 만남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살 수 있어도 이건 사면 안 되는 거예요. 돈은요, 오직 내가 사랑하는 그 한 여자에게만 부어야 되는 거예요. 또 반대로 돈이 필요할 때는 내 것 중에 모든 것을 팔 수 있어요. 그런데 돈이 나에게서 아무리 사겠다고 말을 해도 팔면 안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이 아무리 필요해도 내 성을 돈에 팔 수는 없는 거예요. 못 팔아서가 아니라 팔 수 있는데 성은 팔면, 팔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도 안 하는 돈에 대한 브레이크가 어디에서, 어디에서 나오냐는 거예요. 그 방법은 딱 하나인데요. 돈이 말씀 아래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돈은요, 반드시 거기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돈이 거기에 위치하는 순간 말씀이 돈에 대한 경계가 되면서 말씀이 사지 말라는 것, 말씀이 팔지 말라는 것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의 위치만 잘 설정해도 돈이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돈의 전능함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탄이 돈을 놓고 예수님께 요구하는 딱 한 가지가 뭐냐? 그냥 절을 한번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요구냐면 사람이 돈 앞에 절을 하는 순간 돈의 위치가 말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사람의 인생에서 돈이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그 순간 돈이 막강한 권, 권, 권능을 발휘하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나에게 빨아들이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선한 것과 악한 것을 가리지 않고 나에게로 그대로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는 이 솔로몬의 문제가 뭡니까? 그가 처음에는 돈에게 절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말씀 아래 있게 되면서 살 수 있으나 안 사는 거룩을 지키는 거예요. 분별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가 마침내 돈에게 절했다는 증거가 나타나는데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에 기록된 이 구입의 목록을 보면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을 샀고 사도 되는 것을 샀어요. 근데 문, 여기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이제는 돈으로 사면 안 되는 것까지 빨아들이기 시작하는데 바로 여기에서부터 솔로몬의 몰락이 시작되는 거예요. 왜 그런가? 여러분 이십오 절부터 보면 솔로몬이 이 돈으로 말을 샀대요. 그런데 이 말은요, 하나님이 사면 안 된다고 강력하게 금하셨던 목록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말을 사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 당시에 좋은 말과 병거를 사려면요, 어쩔 수 없이 이집트와 교류를 했는데 여러분 이집트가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과 가치관이 정반대인 나라예요. 여러분 이집트는요, 태양이라는 피조물이 신이 되는 나라고 사람이 신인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킬 때 가장 오래 걸, 시간, 오랜 시간이 걸린 건 몸이 아니에요. 여러분 몸은요, 그냥, 그냥 한 나절 만에 빠져나왔어요. 그런데 이집트의 가치관에서 탈출하는 건 무려 사십 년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예 이집트와 교류를 못하게 하셨고 그걸 위해서 말과 병거를 구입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왜요? 말과 병거를 구입하는 순간 이집트하고 어쩔 수 없이 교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솔로몬의 머리를 쓴다고 하면서 한 일이 뭔가? 이집트와 교류를 시작하면서 말을 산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말을 산 다음에 이걸 더 비싼 값, 값에 아람에 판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사고 팔면서 이익이 생길 때 솔로몬이 스스로를 얼마나 똑똑하다고 생각해, 생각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먼 훗날 어떤 문제를 불러일으킨지 아세요? 자, 솔로몬이 말을 싼 값에 사서 비싼 값에 아람에 재수출했어요.
그런데 훗날 아람이요, 솔로몬에게서 산 그 말을 타고 이스라엘을 침략해요. 그리고 좀 잘 살아보겠다고 이집트와 교류를 시작하는데 훗날 앗수르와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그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 이집트와 손잡고 반란을 일으킨 것 때문에 남북 왕조가 한꺼번에 멸망해요. 이집트 때문에. 그래서 이집트와 손잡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뭔가를 돈 주고 사거나 팔지 말라고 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백 퍼센트 옳으세요. 그래서 무조건 신자는 돈 앞에 절하는 것을 거부하고 말씀이 돈이 말씀 아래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무너지는, 이게 무너지는 순간 돈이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나에게 끌어당기기 시작하는 게 시작하는데 그 속에는 분명히 좋은 것도 있겠죠. 그런데 돈은요, 나에게 독이 되는 것도 끌어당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이제 한번 적용해 보자면, 저는 이제 한국교회 역사에서 이 교회가 돈에게 절한 부분이 뭐냐라고 할 때 저는 그게 직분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디모데서나 디도서를 보면 바울이 직분자를 세울 때 원칙을 정해주는데요. 그 항목에 돈이 없어요. 오직 바울이 요구하는 항목이 뭐냐? 그가 자기 가정을 말씀으로 잘 다스리는가? 그리고 그가 믿지 않는 세상 사람에게까지 인정을 받는가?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 내가 백 퍼센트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정된 사람이 부자면 그 부자인 거고 아니면 많은 거지. 여러분, 돈이 교회 지도자를 세우는 기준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생긴 이상한 모습이 뭐냐? 갑자기 교회 안에서 헌금을 많이 하는 게 가장 확실한 신앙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돈이 아무 의미 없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 사람이 십일조를 안 하는데 그 사람을 보고 신앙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 고백에 있어서 돈을 어떻게 다루는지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기준이 맞아요. 그러니까 맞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헌금을 많이 할수록 그 액수를 보고 믿음을 평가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두 렙돈을 냈을 때 가장 적은 헌금을 하고도 유일하게 예수님의 칭찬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교회가요, 헌금을 많이 하면 반드시 들어야 될 신앙의 고백이 없는데도 직분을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분을요, 돈을 가지고 팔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이건 목회자가요, 돈 앞에 절을 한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돈이요, 말씀 위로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볼 때 한국교회가 비난당하는 문제의 핵심, 그리고 한국교회 수준이 쑥 내려간 거의 핵심에는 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격이 안 되는 사람에게 돈을요, 이게 직분을 돈 받고 팔아버린 거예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저 자신의 문제죠. 제가 돈 앞에 절했, 절했던 때는 언제냐라고 할 때 저는 정말 부끄러운 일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한일교회 오기 전에 제가 이제 어느 날은 이제 심방을 갔다가 이렇게 주차장에 차를 대고 이렇게 내리는데 그만 문을 여는 과정에서 옆차에 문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을 열다가 옆차 문에 흠집을 낸 거죠. 그런데 여러분, 목사가 남의 문에 흠집을 냈으면 연락해서 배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아마 그걸 해결하는데 이십만 원쯤 할 텐데 그 작은 흠집 한 번에 이십만 원이 날아간다는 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 그게 그렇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일이 뭐냐면 그 즉시 차를 뺀 다음에 다른 곳에 주차를 하고 마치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도망을 간 거예요. 그런데 제가요, 그 후로 불안한 마음으로 아무리 기다려봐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가 그렇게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그때 마음속으로 이게 얼마나 기쁜지 이십만 원이 굳었다는 기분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제가 돈 앞에 절을 하고 팔면 안 되는 양심을 팔아버린 거예요. 양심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걸 그냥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절대 그냥 안 넘어가십니다. 그때부터 저에게 책임을 묻기 시작하시는데 어떻게 책임을 물으시는가? 하나님은 똑같이 갚아주세요. 저는 차 한 대의 흠집을 냈잖아요. 그런데 정확히 그 후로 제가 모르는 문콕을 다섯 번을 당하는 거예요. 어느 날 이게 나가보니까 뒷범퍼가 내려앉았는데 후진할 때 경고해주는 센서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박은 거죠. 근데 그대로 도망이 간 거예요. 또 어느 날은 도대체 뭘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나와보니까 트렁크 정가운데가 움푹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꼬챙이로 밀지 않고서는 그렇게 될 수가 없는데 그게 움푹 들어가 있는 거죠. 또 한 번은 나와보니까 사이드미러가 박살이 나 있고 이미 양옆은 수도 없이 문콕을 당하는데 단 한 명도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면서 연락을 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변상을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차를 그 지경을 만들어 놓고 그냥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일이 왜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가 돈에게 절한 책임을 묻기 시작하시는데 다섯 배로 물으시는 거예요. 차를 그렇게, 제 차를 그렇게 만든 사람 중에 한 명도 저에게 배상을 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 일을 당하고도요, 화를 못 내겠는 거예요. 왜요? 이 일이 나한테 왜 일어났는지 너무 잘 아니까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돈이 있는데도 사지 말라고 하는 게 있어요. 팔지 말라게 하는 게 있어요. 왜냐? 그게 나에게 독이 되는, 되기 때문이고, 그 팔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거, 그게 내 일부가 아니라 내 영혼이 담겨있기 때문에 절대로 팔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면 안 되는 걸 사는 순간 그것은 선악과가 되어서 나를 죽이고, 팔지 말라는 걸 파는 순간 그건 내 영혼이 팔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이 돈 문제 앞에서 우리에게 절받기를 원하는 사탄의 요구를 거절해야 돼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돈 앞에서 사탄에게는 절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서 사고 파는 것을 분별하고 경계해야 돼요. 여러분, 절대로 돈은 전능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절대로 돈의 권능이 하나님의 위치로 올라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돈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돈은 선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돈의 종이 아니라 우린 돈의 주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돈이 복이 되어서 돈을 복으로 누리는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